이제 오늘 하나 공개하자 그러면 MBTI 저는 저거예요. 뭘까? 맞춰봐요. MBTI 이 중에서 뭘까? I일까? E일까? ESTP, ESTJ. 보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찍어봐요. 재미로 찍는 거잖아. E, 아, 다 E는 맞아. E는 맞아. E 8가지 중에 하나예요. 난 찍고 본다. 섹시. <laughs> Cute는 뭐야? Cute. 섹시 cute는 뭐야? 신선한데? 저런 드립은? Cool sexy funny라고? 집사 아니신가요? <laughs> 다 틀렸어. 다 틀렸고 ENTP예요. ENTP. 나도 이거 모르겠어. ENTP가 자세히 안 읽어봐가지고 일단 이게 토론가라 그랬나? 뜨거운 논쟁의 변론가요. 민첩하고 독창적이며 창의력이 풍부하다. 이거 맞지? 아, 맞아. 민첩하지. 한민첩하고 관심과 재능 많고 맞아요. 풍부한 상상력과 새로운 일을 시도하는 솔선력이 강하며 논리적이다. 맞고요. 새로운 문제나 복잡한 문제의 해결 능력이 뛰어나며 사람들의 동향에 대해 기민하고 박식하다. 맞습니다. 아는 게 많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일상적이고 세부적인 일을 경시하고 태만하기 쉽다. 맞아요. 정말 정말 태만해져요. <laughs> 새로운 도전이 없는 일에는 흥미가 없으나 관심을 갖고 있는 일에는 대단한 수행 능력. 맞잖아. 내 망작영화제 관심 가지니까 바로 저질러 버리잖아. 벼락치기 맞습니다. 예, 맞아요. 방구석 일렬 항상 벼락치기예요. 저는 거의 벼락치기로 전날 편집하고 다음날 편집한 거 보면서 와, 편집 개 잘했네 하면서 <laughs> 하루 이틀 만에 편집하는데 하고 나면 아, 편집 쩐다 진짜. 와, 미쳤다. 아, 찢었다. <laughs> 맞아. 이거 완전 맞아. 이거 진짜 이거 완전 맞는 게 자신이 인정받고 싶어하는 분야 외에는 타인이 자신을 어떻게 근데 왜 맞냐면 나는 인터넷에서 엉준 검색을 안 해요. <laughs> 나는 뭐 인터넷에서 엉준 검색 잘 안 하고 뭐 어디 커뮤니티 사이트 같은 데 가서도 또 엉준 검색 안 해. <laughs> 관심 없어. 맞아. 이거 진짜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외부 활동을 좋아하긴 하지만 관계에서 신경 쓰는 게 많은 편이라 맞아. 그래서 동호회 같은 거 안 가요. 너무 피곤해. 온갖 것에 <laughs> 관심이 많다. 맞아요. 단어 하나로 2시간도 이야기한다. 뭐 얘기, 이제 우리 뭐 얘기하려다가 여기까지 왔죠? 뭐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와서 지금 2시간째 지금 이 얘기하고 있죠? 예. 맞고요. 정당한 비판에 대한 수용이 빠르다. 이것도 맞아. 그러니까 이거지. 나는 그렇잖아. 이 영화가 망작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도 여러분이 와가지고 저는 재밌게 봤는데요. 그러면 그럴 수 있죠. <laughs> 아니 그게 어떻게 영화가 재밌어요. 당신 이상한 사람이네. 이러지 않잖아. <laughs> 잠깐 여기 나오네. <laughs> 자기와 의견이 다른데 그래 맞아 하면서 넘겼다면 이 영화가 망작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도 여러분이 와가지고 저는 재밌게 봤는데요. 그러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정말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토론할 가치를 못 느껴서 이 가능성이 크다. 나 망작이에요. 저 망작 재밌게 봤는데요. 그러면 그래 그럴 수 있죠. <laughs> 아, 이게 이거였어? 아, 이게 수용이 빠른 게 아니라 그냥 무시하는 거였어? 앞으로 엉준님이 그래 맞아요 하면 무시하는 거라 보면 되는군요. 메모. ENTP가 왜라고 묻거나 왜 그렇게 생각해라고 묻는 것은 꼽주거나 비꼬는 것이 아닌 순수히 궁금해서 이거 진짜 이거 너무너무 맞아. 나는 이게 그 왜? 라고 물으면 맞아. 꼽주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거 영화 완전 망작이에요 했는데 저는 너무 재밌게 봤는데 그래서 제가 갑자기 왜요? 라고 물으면 여러분 꼽주는 게 아니에요. <laughs> 진짜 순수해서 순수하게 궁금해서. 예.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가끔씩 기발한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메모장에 두루뭉실한 계획을 많이 써놓으나 <laughs> 실천하지 않은 것이 많다. 이거. <laughs> 아, 이거 실천을 안 하는 게 아니지. 못 하는 거지. 200억이 있어야지 하고 15억이 있어야지 하고 80억이 있어야지 하는데 넷플릭스가 돈 주면 하지. 근데 못 하는 거지. 이건 안 하는 게 아니라. <laughs> 뭐야, 사주인가? <laughs> 갑자기 확 이 메모장, 딱 메모장 얘기하는 순간에 기가 막히네요. 예. 아이디어는 매우 훌륭하나 지속성 혹은 뚝심이 없을 수 있기에 일의 끝마무리에 대한 인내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예. 넷플릭스가 투자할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보겠습니다. This is how ENTP apologize. ENTP 사람들이 사과하는 방법. 내가 말한 것에 대해 네가 혼자 오해하고 예민하게 구는 게 <laughs> 안타깝다 생각해. <laughs> 나는 잘났다 이거지. 나는 잘났고 네가 문제다. <laughs> 네가. ENTP, INFP. 저희 선생님이 그랬는데 사람은 내면의 아름다움이 중요하대요. ENTP는 그건 못생긴 사람들이 많아. <laughs> 아, 이거 짤방 되게 웃기네. <laughs> 아, 얘가 짐 캐리가 ENTP인가? 아, 나도 약간 짐 캐리 많이 좋아했는데. <laughs> 말싸움 중 이기고 있었는데 상대방이 울기 시작할 때 작동을 <laughs> 멈춥니다. <laughs> 맞아. 이거 약간 맞는 것 같아, 진짜. 너 이상해. 난 최고야. <laughs> 근데 이게 이 MBTI 검사가요, 이게 왜 좋으냐면, 자, 뭐 이런 성격들이 쭉 있잖아요. 이게 영화 캐릭터 만들 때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 실제로 시나리오 작법책을 보면 캐릭터를 구축을 할 때 예를 들어 별자리나 혈액형이나 뭐 이런 MBTI가 이게 캐릭터를 만들 때는 되게 도움이 돼요. 왜냐면 이제 실제로 있는 성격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놓은 거라서 이 주인공이 그 혈액형이나 별자리가 실제로 영화에선 등장하지 않아도 딱 설정을 해놓으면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이 캐릭터는 이렇게 대처하고 이렇게 리액션이 나오고 저 캐릭터는 이런 리액션이 나오고 별자리 성격이나 뭐 혈액형별 성격이나 아니면 이런 MBTI 성격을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시나리오를 쓰거나 캐릭터를 만들거나 할 때, 아, 내 캐릭터는 요런 유형으로 해야겠다라는 것을 설정을 하면 이야기를 풀어나갈 때, 그리고 그 캐릭터가 어떤 사건을 맞닥뜨릴 때 얘는 이런 성향이니까 이런 리액션이 나올 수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단순히 상상에서만 아, 얘는 이런 상황이 닥치면 어떻게 행동할까, 이렇게 행동하는 게 좋을까, 저렇게 행동하는 게 좋을까 상상만 하면 일관성 없는 캐릭터를 만들기가 쉽거든요. 근데 이런 성격 유형, 뭐 별자리 유형이나 여러분이 설사 이런 걸 믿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MBTI나 혹은 그 뭐 별자리별 성격, 뭐 혈액형별 성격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참고를 해서 시나리오를 쓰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또 하나의 팁이고, 사실 뭐 제가 알려드리는 팁이 아니라 시나리오 뭐 작법책이나 이런 데 보면 다 나와요. 다 나오는 거니까 그런 걸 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